다 온 것 같군, 실험실. LCD나 LCE 쪽은 아까의 무전을 끝으로 더 이상 연락이 없어.
좋지 않은 일에 휘말린 게 아니길 바라오만.
관리자, 혹시 느껴져? 황금가지 말이야. 저들이 혹시 먼저 가져가기라도 했다면. 하, 그래. 그나마 불행 중 다행이라 해야 하나? 호에나임 씨가 이 소식을 들으면 그래도 한시름 놓겠군 그래.
이 앞에 낯익다 못해 지긋지긋한 향이 나고 있다.
냄새라고 해봤자 료슈 씨의 담배 냄새 말고. 그렇네. 당신 담배를 안 태우고 있었지?
그곳에서 나올 때 나는 누군가를 경멸하고 있었다. 분명.
지혜성, 마지막까지 당신은 나를 괴롭게 할 생각뿐이었던 거야. 그렇지? 나 때문에? 그건 내가 할 말이지, 요시히데. 네 존재가 지금까지 내 모든 앞길을 막고 있다는 거 알고 있지? 그러니까 이래야 공평하잖아. 요시히데, 나에게는 계속 들려와. 녹슬고 무거운 족쇄 소리가 달그락 달그락.
과, 악, 만, 이연. 과거의 악취가 만연하는군. 나는 나의 다섯 아비로 인해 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걸 놓고 왔다. 그러니까 되찾아와야 한다.
다시 만나게 되어 진심으로 반가워, 류슈. 라고 주인님께서 말씀을 전하라 하셨사옵니다.
소지아비.
주인님께선 이 비천한 자에게 따로 바람이 없으시니 자연지사 소생은 적막히 녹슬어가는 검과 같아 하루가 권태롭고 내일이 허망하였사옵니다. 그 무렵 그대가 거미씨를 따라 이리 오신 은혜로 이렇게 주인님의 뜻을 재차 받들 기회를 얻었죠.
혀가 길군. 비켜라.
준비가 끝났사옵니다. 계획한 것을 잊진 않으셨겠죠.
기술이 접목된 무구라기엔 상당히 투박해 보이는구려. 싱클레어 군의 집, 그 지하에서 보았던 고문기구와도 닮은 것 같소.
살도 피도 뼈도 드러내지 않고 상대하겠다라. 내게 보여줄 예술치곤 미학의 격이 떨어지는데. 이런 상황에서의 침묵은 아름답지 않다고 그자에게 배우지 못했나? 그자, 약자비는 어디에 있지? 제법 미학을 깨우쳤군, 시계. 단 얘가 무엇인지 보여주지.